성경의 시간과 공간. 신은 인간의 여집합이 아닙니다.
죄 지은 아담의 후손으로 죄된 유전을 유전받아 이 땅에 태어났다는 사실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사람들은 큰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왜 하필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나서 고통과 슬픔을 겪으면서 살아야 하는가 하는 문제로 마음이 혼란스럽다면 그 혼란스러운 마음 때문에 믿음을 포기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문제는 단지 소수의 사람들만 가지고 있는 드문 문제가 아니라 성경에서도 중요한 문제 중 하나로서 취급했던 문제이고 십자가와도 밀접하게 연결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문제를 마음속에 품고 있음을 아시고 또한 이런 문제들은 우리가 스스로 풀 수 없다는 것도 분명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질문의 근본적인 문제는 단지 우리가 타락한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사실에 있지 않고 우리가 태어난 시기와 장소가 죄의 저주와 고통 속에 있는 시간과 공간이라는 점에 있습니다. 왜 우리가 이러한 세상에 태어나 고생과 수고 속에 살면서 수많은 슬픔과 고통을 받다가 죽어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은 역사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무신론자로 만들었습니다. 유명한 철학가 버트런드 러셀이 그의 책 나는 왜 기독교인이 아닌가란 책에서 종교를 비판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한 예가 바로 종교가 세상에 행복을 주지 않았고 도리어 더 많은 고통을 만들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인간의 고통과 신의 존재의 관계는 단지 무신론적 철학가들만 사용하는 주제만이 아니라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일생에 한 번쯤은 생각해보는 문제이며 또한 이것이 바로 사탄이 욥을 시험에 빠뜨리기 위하여 사용한 가장 큰 논쟁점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성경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답하기를 꺼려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성경 어디에도 생명이 무엇이고 우리가 왜 아담이 죄를 지은 후에 태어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논리적으로 설명한 곳은 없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문제는 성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답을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으로 얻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고통의 원인과 결과의 연관관계를 보면서 원인 없이 결과가 있을 수 없으며 내가 그 원인을 제공하지 않았는데 내가 그 원인의 결과로 고통을 받고 있다면 원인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해버리기 때문입니다. 만약 아무도 잘못한 사람이 없는데 고통이 나타나고 또한 고통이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면 분명 우리가 처한 이러한 상태는 근본적 원인이 없는 상태로 모든 것이 단지 진화론적 과정에서 나타나는 돌연변이적 사건으로 취급될 수밖에 없다고 믿어지기 때문입니다.
만약 고통이 실제로 죄 지은 아담과 하와에게만 나타났고 아담과 하와의 후손들은 죄 짓기 전 아담과 하와와 같은 상태에서 시험을 받았다면 시험에 지던 이기던 모든 것들이 공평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답을 하지 않은 이유는 이러한 모든 생각들은 우리가 적절하다고 생각하는 그 방식과 논리가 이 문제를 설명하는데 쓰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인간 세계의 불완전함을 보고 신의 존재와 가치를 부정하려는 방정식 같은 철학은 실제로 많은 사람들을 무신론에 빠지게 하였습니다. 무신론적 철학자들은 만약 하나님이 스스로 존재할 수 있다면, 즉 하나님이 어떤 원인 없이 스스로 시작되었다면 우주도 인간도 어떠한 원인 없이, 즉 창조주 없이 시작되었을 수 있다는 논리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정식 같은 논리는 거꾸로 적용하면 더 심각한 결과를 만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주에 있는 모든 것들이 원인 없이 스스로 존재하지만 영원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거꾸로 신에게 적용하면 신도 영원하지 않는다는 결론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타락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논리의 문제이고 인간이 한 번은 넘어야 하는 가장 큰 종교적 갈등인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하여 욥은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우는 자가 누구니이까? 내가 스스로 깨달을 수 없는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 없고 헤아리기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욥기 42장 3절. 욥처럼 이 모든 세상이 끝나고 모든 것들에 대한 의문이 풀리기 전까지 우리는 이 문제의 답을 알 수 없을지 모릅니다. 특히 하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문제는 절대 이해할 수 없는 영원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신과 인간의 문제를 신에 대한 이해 없이 인간이 겪고 있는 경험에만 의존하여 푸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 문제는 방정식이 아닙니다. x 더하기 1은 3이라는 방정식에서 x는 2가 되는데 x가 2가 될 수 있는 이유는 x 스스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1과 3이 x를 결정해줍니다. 그 이유는 x가 1과 3과 대등한 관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신과 인간의 관계는 위 방정식처럼 대등한 관계가 아니며 신과 인간이 같은 차원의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수학적 철학으로는 결론을 절대 낼 수 없습니다. 신을 믿지 않는 무신론자에게 위 방정식처럼 신은 단지 신이 아닌 것의 반대 정도밖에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들은 신을 규정하기 위하여 신을 단지 인간이나 자연이 아닌 어떤 것으로 규정합니다. 그래서 신과 인간을 동일한 선상에 놓고 비교하기 때문에 그들의 비교는 신과 인간의 비교가 아니라 단지 인간과 인간이 아닌 것의 비교밖에 될 수 없게 됩니다. 이러한 비교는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이치만을 통하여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규정하려는 오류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고기가 인간을 물고기가 아닌 정도로 규정했다면 이론적으로는 틀린 것이 없기 때문에 별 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그래서 신을 인간이 아닌 어떤 것 정도로 규정을 하는 것이 꽤 논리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이것은 절대 논리적인 방법이 될 수 없고 도리어 이해를 방해하는 큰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물고기가 인간을 물고기가 아닌 어떤 것이라고 정의를 내렸다고 물고기가 인간을 인간으로 이해했다는 것은 아닌 것처럼 신을 인간이 아닌 것으로만 내린 정의가 신을 신으로서 이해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만약 누가 퀴즈를 내면서 이것은 물고기는 아닙니다라고 했다면 그 답은 물고기가 아닌 모든 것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질문은 실제로 잘못된 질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을 인간이 아닌 어떤 것으로 가정을 내리면 신은 어떤 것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신을 신으로서 받아들이는 것이 더 힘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과학자들이나 철학가들이 신을 단지 인간이 아닌 어떤 것으로 가정을 내리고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 신의 존재와 가치를 평가하려 하기 때문에 세상은 신을 더 이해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의 논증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네가 내 심판을 피하려느냐? 스스로 의롭다 하려 하여 나를 불의하다 하느냐? 욥기 40장 7절 8절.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신에 대하여 쉽게 빠져들 수 있는 방정식적 논리를 지적하셨습니다. 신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신이 있고 없음을 증명할 수 없습니다. 무신론자들은 신에 대하여 논증을 펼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 대하여만 말하는 것뿐입니다. 방정식적 논리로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고 하나님의 공평하심과 사랑을 알 수도 증거할 수도 없습니다. 위 방정식에서 x를 알기 위해서는 1과 3이 뜻하는 수가 무엇인지 알면 됩니다. 그러나 신과 인간의 문제는 인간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신은 인간의 여집합이 아닙니다. 많은 철학가들이 신을 수학적 여집합적으로 해석하려 하지만 여집합이 형성하려면 신과 인간의 합집합이 있어야 하고 합집합은 같은 차원의 존재들로만 형성되어야 하기 때문에 신은 인간을 제외한 남은 존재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는 빅뱅 이론에서도 나타납니다. 과학자들은 빅뱅이라는 폭발을 통해서 우주가 형성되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그 이유 중 하나는 우주가 아직도 확장되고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주가 확장되고 있다는 이론의 증거로는 폭발로 인하여 나타날 수 있는 마이크로웨이브나 우주 구성의 변화 등을 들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증거로서 사용하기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는 현재의 상태로 과거의 상태를 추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시점에서 점점 부자가 되어가는 것이 발견되었다고 그 사람이 과거에는 가난하였다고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빅뱅 이론은 이 이론 자체로 빅뱅이 우주의 시작이 아니었음을 또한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주가 현재 확장되고 있다는 이론에 근거하여 언젠가는 우주가 점같이 아주 작은 것이었다고 하는 이론은 없었던 우주가 빅뱅으로 생겼다는 이론이 아니라 작은 우주가 큰 우주로 되었다는 이론이기 때문에 우주 자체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는 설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빅뱅이 우주의 시작을 설명할 수 없다면 같은 이유로 빅뱅으로 인한 우주의 확장이 있었다는 것도 증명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주가 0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0보다 큰 상태로 시작되었다면 그 시작된 우주가 꼭 1이 되어야 할 필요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주의 크기가 예를 들어서 100에서 101로 확장되었다고 우주가 1에서 시작되었음을 증명할 수 없고 99에서 시작되었을 수도 있고 30에서 시작되었을 수 있기 때문에 빅뱅이 있었어야 할 이유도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과학은 주로 결과만을 보고 원인을 파악하려 하기 때문에 태양이 만들어지기 전인 창조의 셋째 날에 식물이 창조되었다는 기록을 비과학적인 언급이라고 여기는 것이고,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에 태양이 아직 없었던 지구의 물이 얼음으로 설명되지 않고 수면이라는 물로 되어 있었다는 기록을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간의 여집합처럼 생각하였기 때문에 인간이 어떤 발명을 할 때는 화학적 또는 물리학적 원칙과 순서를 따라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어떤 순서를 따라야 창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주에는 자연의 원리가 이미 존재하고 인간이 자연의 원리에 따라서 집을 지을 때 기초를 먼저 만들고 기둥을 세우고 그 후에 지붕을 덮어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이미 존재하는 자연의 원리를 따라서 순서적으로 모든 것들을 창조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과학은 성경을 비과학적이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이 바로 과학의 문제점입니다. 밀가루 한 숟가락을 테이블 위에 놓고 선풍기를 틀면 그 밀가루가 바람에 날려 곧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빅뱅 이론에 의하면 아무리 선풍기를 세게 틀어도 밀가루가 전부 다 날아가지 않고 적어도 밀가루 한 개는 남아야 합니다. 빅뱅 이론은 밀가루 한 알이 뻥튀기처럼 폭발하여 엄청 큰 밀가루가 되었다고 하지만 그 한 알이 어떻게 거기 있었는가는 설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빅뱅 이론에 따르면 우리가 돈을 아무리 다 쓰려고 해도 우리의 돈은 절대 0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인류의 역사를 거꾸로 짚어가 아담과 하와를 발견하더라도 빅뱅은 아담과 하와가 첫 번째 인간이었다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담이 첫 번째 인간이었다면 인간이 없었던 시간도 존재해야 하지만 빅뱅은 인간이 없었던 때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과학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인간이 없었을 때가 있었다면 우주도 존재하지 않았을 때가 있어야 하는데 작은 점 같은 우주라도 폭발을 일으킬 수 있는 에너지가 있는 공간이 존재하지 않았다면 우주의 팽창도 시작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보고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을 추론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각을 알리시려고 우리에게 나타내신 방법을 통해서 그 해답을 찾으려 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에게 우리가 아담 때문에 정죄에 이른 것을 억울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보라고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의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가입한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니라. 로마서 5장 18절부터 21절. 이 말씀을 통해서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오신 이유가 우리가 우리의 죄 때문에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된 것을 용서하시기 위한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아담의 죄로 인하여 죄된 상태로 태어나게 된 근본적인 문제도 없애려고 오셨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도 모든 불공평과 이해할 수 없는 문제들을 다음과 같이 설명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3장 16절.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십자가가 모든 의심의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성경의 시간과 공간이었습니다.